대모산 아니 아니 아 그날 그날 아 그날은 저 아트 그 아틀라스 아틀라스 그분이 술이 취 갖고 술이 취 갖고 그분이 나는 그 사람 연락처도 몰라요. 목소리도 안 들어보고. 근데 그 사람이 연락을 했어. 대모산이 자살 그날 그 새끼가 앉아갖고 밥 처먹으면서 아마 방송을 잠글라고 신호를 보냈어. 그래 방송에 몰라요, 지는 몰라요, 사는 거 괴로워서 막 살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청추, 충청도 그 어, 개소리 찍찍 늘어나던데. 예? 네, 대모산 방도 오래 했는데, 어. 개소리 뭐 어, 살 마음도 없어 이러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그 기억이 나는 게 또 또 봉하고 내하고 그랬어. 아니 이 좋은 날 잘 먹고 왜 자꾸 어, 쓸데없는 소리 하냐고, 왜 자꾸 어, 그런 소리만 자꾸 하냐고 이랬어. 그런데 그때 이제 이미 방송을 잠근다는 신호를 보냈어. 방송을 잠근다는 신호를 보낸 거야. 이게 알고 보니까 아틀라스는 아틀라스 그 사람이 신고를 했는 거야. 나는 그 사람 연락처도 몰라. 그런데 내가 내가 뭐 어, 짜고 참 말도 안 되는 어, 짰으면 아틀라스 그 사람하고 예를 들어 짰으면 통화를 했을 거 아닌가 봐. 통화 기록부 까라 그래, 까라 그래. 이 개새끼야, 이 쌍놈아. 대모산 어디다 갖다 붙이도 주둥바리가 더 입을 삐뚤어도 말은 말해라 이 새끼야. 아틀라스하고 뭘 짜고 신고를 해 경찰서에. 어? 새끼가 어디서 거짓말하고 있어 이게. 아 새끼 입에다 똥구녕을 하고 똥을 확 퍼부나 볼래 개새끼. 아틀라스가 그 혼자 있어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 내 그 개새끼 내 대해서 신석철에서 생각해도 짜갖고 대 만만한 게 홍어젓이라고 여자 어 여자들 들먹거리고 아틀라스 그 아틀라스 그 전화 연결하라 그래. 그 사람하고 대모사 저 새끼 아틀라스 한테 여, 전화 연결하라 그래. 뭘 같이 신고를 했어? 어? 그 사람이 혼자 신고한 거예요. 그래갖고 뭐 분명 말도 안 되는데 소리인데 방송에다 헛소리를 하더라고요.
나중에 설명할게요.
디와이님 방송 잘했어요. 이런 부분들을 확실히 밝혀야 합니다. 밝힐 거 많아요. 밝힐 거 많아요. 예? 천천히 천천히 사기꾼 놈들 껍데기를 헐, 껍데기만 깔 게 아니야. 뭐 다, 다 자간자간 밟아 죽여야 돼. 왜 어거지로 부리냐고. 말을 해도 좋은데 어거지 부리 어거지로 거짓말 하지 말라. 하지 마라. 유튜브 하다 진짜 더럽더라고. 나는 거짓말 안 해.
거짓말.
요새는 있는 내가 개 똥대 뿌리니까 막 짓밟어. 개나 소나 다 짓밟더라고 이것들이. 거기 있을 때는 찍소리가 전화방송할 때 희닥거리고 좋다고 웃고 하더만은. 내 이제 이놈 저놈 막 땅에 다 짓밟히고 나니까 어? 막 죽어 룰루랄라 하대. 하든가 말든가 나는 관심 없고 내가 뭐 방송에 먹고 살 것도 아니고 응? 그거 무엇이라고. 내 먹고 사는 게 하든가 말든가 신경 안 써요. 욕하라 그래. 욕이 뱉다고 들어오나. 욕받을 욕, 욕들을 짓다 한 것도 없고 하라 그래. 또 궁금한 거 또 물어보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아이고 내 참 살다 살다가 아니 뭐 좀 똑똑하고 있는 놈한테 내가 이랬으면 억울하진 않지. 그 거지 새끼를 만나갖고 피해 망상증에 그 저 저 폐 폐 폐 그 저 저 폐쇄 공포증 있어 이, 이 새끼는. 어? 집구석에서 잠을 못 자더라고. 그 저 저 뭐고 한강 그 다리 밑에 맨날 그 새끼 그 렌터카 타고 그 허벌나게 달리던데 렌터카 호자 하자가 남바가 보니까 쪽팔려서 에코스 흉내 내려고 시계 달리는가. 어? 그거 렌터카 폭주족이래 그놈. 어? 렌터 호자 보니까 쪽팔려서 막 허벌나게 달리는가. 에코스 흉내 내려고 달리는가. 어? 그것도 지 이름도 안 돼 있다며. 그것도 무리여. 지, 그 차, 지 수준에 그것도 무리여. 저건 자전거 타고 다녀야 돼. 십칠 년 동안 그 집구석에 주택관리사 했대. 일 급 자격증이요. 바깥에 안 나가고 그 나이에 그 못 나가고 처박힌 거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야. 어? 그 바깥에 그 남들 다 어울려 놀고 직장생활하고 일하고 그 돈 벌어, 돈 벌어, 돈 벌고 하는데 그 집구석에 뭐 못 나가고 이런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잖아. 대모산 그놈.
사랑해.
응? 그 나이에. 이게 뭔 짓이야? 그게 뭔 짓이야 그게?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요 그놈 그거는. 아, 필리핀 엠바고 할 때 의심스러다 강태. 그래도 손, 나 지금 뭐 어, 쓰레기차 피하다 똥차에 부딪힌다고. 그나마 그래도 나는 그거는 손현이 오히려 <laughs> 지금 지나니까 손현이 더 이뻐 보이더라고. 뺏어오려고. 어? 내가 그래 입김이 셌나? 병신 같은 새끼야. 하기야 열심히는 했어 솔직히 내. 어? 열심히 하루 일과를 그다 방송에 다 쏟았어. 어? 열심히는 했지. 그래 내 입김이 그래서 했다 이 말이잖아. 그, 그 사람은, 그 사람들은 뭐 생각이 없는가? 보는 눈이 있고, 아, 내가 이 방송을 봐야 되겠다, 저 방송을 봐야 되겠다. 그, 그, 저기 결정하는 거는 본인이 결정하는 거잖아. 그래갖고 뭐, 전화번호를 이백 개를, 삼백 개를 가지고 있니? 아니, 이백 개, 삼백 개를 가지고 있던 뭐, 십구 개를 갖고 있던 그거는 지 마음이잖아. 예? <laughs> 지 마음, <laughs> 인기요. 인기는 거품이에요. 아니, 이백 개, 삼백 개 가까이 있는 거는, 그거는 뭐, 지 개인적인 가게 일이니까 뭐, 도우미들 전화번호 적어 놓을 수도 있고, 그럼 뭐, 뭐 그렇다 쳐. 전화번호를 내가 모르는 사람이.
예.
언니, 너를 위해 또 나를 어떤 벤츠나, 벤츠나 빨아, 아, 빤스나 빨아 입어라, 임마. 빤스 그 흰 팬티 있잖아요. 개 씨발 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뒤질라고. 칠공주, 내, 너, 니도, 너, 너 문 뭐제? 어? 보면 깐다. 확 지랄이고. 니하고 내하고 감정 상한 게 뭐가 있어, 칠공주. 스페너 못해. 한 장이다. 디와이 이방이와 스페너를 내 자리 줄게. 뭐, 그, 디와이가 그, 뭐, 스페너 큰 벼슬했나? 질긴 공주. 공, 어째서 공주대? 걸레 같은 것들. 지랄이고 헛소리 하고 있어. 또 보면 깐다. 확 씨발 지랄하면.
대모산방 누밥사방에 차단당해서 고맙다고. 아, 고맙다고. 내가 고맙, 내가, 내가 고맙다고. 공익방송 영상은 주원 아빠가 올리심. 공익방송. 아, 주원 아빠 그것도 좀 푼수더라, 그것도. 웬 말이 그래 많은가, 그것도. 그, 저, 저, 한 사람 오른팔이 흔들면 그거는 왼팔 흔들어 엉뚱 얘기 삑삑 하더라고, 주원 그, 그것도. 그것도 희한하더라고, 그것도. 웬 말이 그래 많은가, 그것도 시작하고 막 계속 씹으래. 그 활동 그쪽에 그 댓글러들 아주 아주 수준이 물때가 맞더라고. 똑같더라고. 그 뭐 투 뭐 하고, 어? 투 뭐 하고, 똥킴 하고, 주원쿤, 그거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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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네다섯 명 돼, 그 방에. 그 방에 실세는 뭐, 카이지, 카이. 카이지, 뭐. 카이, 그러니까 이제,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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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분이 들어갔는지, 뭐가 들어갔는지 내가 그것까지는 몰라. 근데 그렇게 흔들 때는 이유가 있어요. 예? 그렇게 흔들 때는 이유가 있어. 흔들 때는 이유가 있겠지. 끝발이 있으니까 흔들겠지, 뭐. 아, 가드 진짜 모질해, 그 새끼 그거는. 그것도 웃기구나, 그, 그, 모질이 그거. 밑도 끝도 없이 뭘, 뭘, 혼자 뭐, 나이론 그, 뭐, 뭔 법이니, 뭔 법이니 하고 있고 있잖아. 그것도 웃기더라. 그게 마누라도 없나? 그 시간에 그 쳐돌아다니고. 그 애들, 근데, 근데, 그, 저, 주원 이름을 왜 붙여? 딸내미들 쪽팔리게. 아빠라는 게 그따위 짓 하고 돼. 그 주원, 빼, 주원을 빼야 되겠더라. 어? 푼수 아빠 이러든가. 그, 그, 그건 왜 붙여놔? 주원은, 주원은 왜 붙여놓은지. 그 딸 이름 그, 아빠가 그, 그 지랄하고 다니는데, 뭐 창피하게 술 처먹고 헛소리 삑삑하고, 했는 말 또 하고 또 하고. 근데 그 애들 이름을 말라고 달어. 그는 그것도, 그것도 또 분수 오 종 세트에 그놈도 들어간다. 저 주원쿤. 분수 오 종 세트에. 카이가 대망상 방 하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 라라는 맞아요. 그 스페너 시켜놨대 막 개소리 하면 막 쫓게만 뻑하면 막, 막 휘둘러대, 막. 이제 됐어요. 테레비를 껐어요. 너무 조용해서. 음악 틀 수도 없고. 신떡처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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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분도 댓글 참 많이 달던데. 고맙습니다. 스물두 분. 오늘, 그, 저, 저, 또 떡처리 비리에 대해서 새로운 또 제보자가 또 전화가 왔어요. 새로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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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처리에 대해서 또 새로운 또 비리가 또 오늘 폭로될 거예요. 저놈의 떡처리 저놈의 새끼. 십일, 십칠 년 동안 집구석에 있었어. 집구석에 십칠 년 동안. 와, 십칠 년도 있잖아. 아니, 칠 개월도 아니고 있잖아. 와, 문제, 문제가 아니네. 아, 일을 내가 십칠 년 동안 한 달에 이백만 원씩만 벌어도 돈이 얼마요? 어? 집구석에 처박혀갖고 집구석에 막 귀신이 붙었는가?
그 신바람돌이니 하늘이한테 뭐 할 말 좀 전할 말. 아 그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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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올리고 싶은 대로 올리세요. 실컷 올리세요. 우리 여기는 내 이, 이 방송은 한풀이 방송이에요. 한풀이 방송. 그러니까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세요. 하고 싶은 대로 다. 한풀이 방송이야. 그러니까 할 거 다 해. 할 거 다 해. 까짓 건 내가 이거 뭐, 뭐, 뭐 내가 뭐 도, 어, 도덕책이야. 성경책, 성경책이야. 하고 싶은 말 다 하세요. 스트레스 뭐 욕도 실컷 하고 맘대로 하세요. 나도 나도 떡처리 저 새끼한테 한 매치 갖고 이거 방송해거니까 스트레스 다 풀리고 할 말 다 하세요. 할 말 다 하세요. 담가놓은 거 아니가 쟤 똥이 하도 달라붙어갖고 말라 비틀 안 갈아입고 말라 비틀어져 이 새끼 물에 담가놓은 거 아니가 이 새끼야. 빠져 갈아입었어. 이 새끼야. 추잡스럽게 아이 더러라. 그래놓고 뭐 뭐 니 속옷이나 깨끗이 입고 남, 남 깔아 이 새끼야. 속옷도 더러운 놈이 뭐 남 까고 있어. 지가 지 팬티가 더러우니까 남도 더러운 줄 알아 이 새끼는. 응? 똥구녕 그 저 똥 찔찔찔 찌기면 밀가루 반지가 똥구녕 틀어막어 이 새끼야. 휴지 없으면 미친놈아. 내 목소리 내려 이 개새끼야. 사기꾼이야 사기꾼. 의도적으로 접근해 계획적으로 접근했다면 목소리 내려 이 개새끼야. 뭘 사기를 당해 씨발 새끼가. 실컷 하세요. 신바, 신바람들이 신바람 나게 스트레스 팍팍 풀려 다 하세요. 다 하세요. 차단 안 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내 방송이 한풀이 방송이야. 그러니까 한 맺힌 사람들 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다 들어오세요. 일 년에 한 번. <laughs> 팬티 장사도 굶어 죽어. 지금 코로나, 코로나도 있겠다. 팬티 장사도 굶어 죽어. <laughs> 팬티 장사를 굶어 죽어. 팬티 좀 사입어라 이 새끼야. 그 주둥발이 담배 피우고 라면, 라면 처먹, 라면 한 그릇에 소주 두 병 처먹은 다음에 세 병 처먹. 그 어제 햇반님 집에 가고는 소주 두 병 갔다며 공짜로만 눈구녕이 막 아이고 눈구녕이 진동을 한다 이 미친놈아. 그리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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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쓰레기 방송에, 어? 예림이 뭐, 뭐 나이 많이 처먹은 게 자랑이야? 어? 너는 정신 연령이 일곱 살이 일곱 살. 간에부터 다 쓸개부터 다 지랄해라. 니 나하고 셋이서 어? 다자 통화하고 찻집에서 한 얘기 있지? 어? 내 할라다 말어. 나 씨부리라 자꾸. 한다며 떡철이한테. 겁나면 씨부리지는 말든가 이년아. 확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이년이.
카이, 알렉스, 영호, 너도 조심해. 어? 맨날 고소한다고, 이씨. 그들이. 커뮤니티 올려봐, 올려봐. 얼굴 빵댕이 큰 거 올려봐. 뭐 그래 궁금한 게 많냐? 내가 연예인이야? 어? 뭐 그래 궁금한 게 많어? 내가 빵댕이 크다고 니가 내가 너 니 보고 내 속옷 사달랬어. 뭐 어째서? 너 마누, 너 마누라가 빵댕이야 작나? 떡처리. 그 보따리 싸간 여자도 빵댕이야 작냐? 너는 새끼야 여자 여자 뭐 뭐 어, 여자 뭐 큰 거 좋아한다며. 너 마누라는 뭐, 뭐 건포도가 뭐 벼룩방에 딱 붙었는가 봐. 새끼야. 꼬라지에 그도 아이고 여자 보는 눈이 있어갖고 꼬라지에 돈도 씨 가지는 맨주먹에 여자 보는 눈이 있어갖고 아이고 이 꼬라지에 딸려 딸려나고 둘이 주둥발이 씨 먹는 거 관리 먹는 것도 해결 못하는 게 무슨 여자한테 눈 돌릴 생각. 아 개뿔도 없는 놈은 어떤, 어떤 여자가 붙어. 개뿔도 없는 놈이. 띠돌이 그 겁이 많아가지고 집 전화 안 받는다. 전화하면. 예, 한번 할 거예요. 그냥 겁이 많아갖고 전화 못 받아 지금. 뒤질려고. 아니 가만히 있다면 날만 세고 나면 자꾸 어디서 막
엑소리 못 한다 니가. 어? 이거 실시간 들어가도 못 한다 니가. 맨날 건포도 얘기 궁디 얘기하고 어? 불 끄라고 담 넘어갔니 어쩌니? 어? 눈구녕만 뜨면 맨날 불 끄라 담, 담 넘어가다 도망가자 하고 어? 쏭쏭 아 어서 오세요. 돌아다니고 고지랄하고. 니 봉주루 봉주루 그 봉 선생님 욕한 거 있지? 그것도 편집해가고 또, 또 올릴 거다. 계속 씨부리고 다니라. 어? 봉주루 이 새끼 저 새끼 씨발 새끼. 어? 뒤질려고. 왜 딸 하나 못 만들었어? 똥키 아들만 둘 낳대. 어? 왜 딸을 못 만들었어? 어? 딸 왜 못 만들었어? 그런 거는. 응? 그 맘대로 안 되지? 응? 왜 딸을 왜 못 낳았어? 남들 잘 노는 딸을 왜 못 만들었어? 응? 학원을 좀 다니지? <laughs> 학원을 다니지? 똥키면 똥키면 철딱서니도 없고 나이 앞으로 처먹은지 똥구녕으로 처먹었는지 추약한 디와이 씨불이 되는데 철딱서니가 없어요. 나이 처먹어서 품위 있게 품위 있게 살아야 되는데 어디 해보자 이거야. 내가 니 같은 거 뭐 어? 이판 사판이 이제 나 눈구녕 해딱 뒤집혔어 개새끼야. 어? 왜 쓸데없는 짓 하고 주위 사람 힘들게 하고 지랄이야. 내가 니 뒤졌어 너희들. 내가 끝까지 갈발필 거야.
여 온다면 와. 까지 그네 이 나이에 내가 뭐 할 거야 내가. 어, 무서울 거 없어. 나도 독고다이야 독고다이. 홍준표만 독고다이하고 나도 독고다이야. 어? 네 홍준표 욕했지? 어? 뭐 홍준표가 정치를 제일 잘하고 뭐 인물은 홍준표밖에 없다. 한 달도 안 돼갖고 뭐 조원진이 최고다고, 조원진이 최고 예의 바르대. 변덕도 죽을 듯 하다 죽을 듯 해. 또 뭐 조원진하고 뭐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또 지한테 깍듯이 회장님 회장님 하니까 또 막 막 홍준표는 뒤로 뭐 몰렸어. 몰리고 저 어? 조원진이 아주 예의 바르. 또 우공당 지지한다네. 개똥이 나이 처먹어서 나빤데기 화끈거리고 부끄럽지도 않은지 나이 처먹고 왜 그 지랄이여. 어? 똥키면 아마 기저귀 찼을 끼고만 그 기저귀 그, 그 디펜던 그, 그 기저귀 있잖아요. 기저귀 찼을 끼고 똥 쫄쫄쫄 찌려고 몰라 매실안 처먹었고 처먹었는지 쨌는지 똥 똥 찔찔 찌는 거 기저귀 찼을 거라 기저귀. 응? 이 개놈 새끼 온 사방 돌아다녀 디와이 욕을 하고. 내가 니가 누가 먼저 욕했는데 누가 먼저 욕했는데 어? 스티브 김님 방송 보고 계시나요? 이 떨거지들 쓰레기 방송 떨거지들.
발언을 해서 거기에는 내가 한마디도 거짓말 없이 그냥 발언을 했습니다. And 내가 오늘 그 디와이님 방송을 내가 며칠 전에 그 오픈된 걸 알고 나서 내가 아이디로 접속해서 좀 들어왔는데 그 뒤 저 대모산 그 신석철이라는 그 개새끼는 어? 나한테 뭐라고 하냐면은 뭐 그동안에 뭐 라면도 끓여주고 커피도 대접하고 아주 놀이방 개설을 팍 했다고 그러는데 그 미친 새끼예요.
예.
내가 그동안 지 방송에 구독을 눌러주고 들어준 것만 해도 나한테 정말 thank you so much 해야 될 놈이 뭐 후원도 안 해주고 아, 미친놈입니까 내가? 난 후원해주고 다금바리처럼 뭐 십만 원 주고도 욕먹고 누구처럼 돈 주고도 아, 거지가 돈 줘. 그 미친놈이에요 그 새끼는. 어?
모질이 모질이.
정신 상태가 그건 완전히 뇌를 짜게 가지고 아휴 한심한 놈이고 and 그 조원근 아빠하고 같이 뭐, 뭐 방송국 관련하는데 내가 왜 그 후원을 해줘야 될 후원할 이유도 없고 내가 이월 달부터 그 바쁘다가 이월 달부터 살짝 봤는데 애로 나한테 구독료를 줘야 될 놈이에요.
예. 세게 하세요 세게. 예. 맞아요.
어? 그래서 그 거지가 대모산 거지가 정 나한테 후원을 안 했다고 아발로 까면은 <laughs> 내가 우스운 얘기로 이 센트를 주겠습니다.
예.
이 센트.
음.
어? 그럼 무시하나요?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그 사람들 폄훼하는 게 아니에요.
소, 소소도 있고.
그거 모으려면 으이씨 으이씨야 으이씨 해가지고 회장님 욕 좀 해주세요. 그 대모산 새끼처럼 아이고 회장님은 욕도 찰지네요.
릴리 릴리. <laughs>
찰진 거 씨발 두 번 이상 봤다가 큰일 날 뻔했네. 내가 욕 얼마나 잘하는 줄 알아요?
뒤로 뒤로 놔둬버려. 하세요. 여 시컷 하세요.
예?
괜찮아요. 시컷 욕하세요. 똥키 똥키.
내가요. 내가 지난번 방송에도 얘기했죠.
잘근잘근 밟아. 예.
어? 내가 쌍욕이란 쌍욕은 무시무시하게 내가 부자, 부잣집 막내로 떠나서 내가 했지만은 내가 그 어리게 자랐으면서도 내가 운동도 좋아하고 여러 가지로 내가 해서 내가 특수부대를 들어갔어요.
예. 예.
내가 자원해서. 왜? 체력도 좋고 내가 오 피트 십 인치, 한국 센티로 일 미터 칠십팔, 몸무게 지금 현재 now 구십삼 킬로그램.
아, really, really, really.
오케이?
예, 어우.
막말로 한 주먹이면 나갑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총이 있어요, 미국에. 여기 와서 맴매, 맴매 당하고 싶으면요, 내 후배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어? 그런데 까불지도 말라 그러세요. 그거 뭐 미국 얘기할 필요 없고. 아무튼 한국에 거기 저 댓글러들 그거 까불지 마. 나간 사람들을 그렇게 실상 털지 마. 어? 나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뒷 바꾸고 그런 성격의 소유자가 못돼, 이 병신 같은 족같은 새끼들아. 이 호르몬에 너희 엄마 월급물에 밥 말아 먹을 놈의 새끼들아.
그래.
아니 호르몬 같은 놈의 새끼들. 너희 엄마 씨발놈아 보직 찢어가지고 월급물에 밥 말아 먹어 이 개새끼들아. 이 씹새끼들아. 병신 족값 한다고. 아이고 으쌰 으쌰. 대모산 너 뭐 뭐 돼진다? 뭐 나를 갈아먹어? 한번 갈아먹어 믹사기로 이 씹새끼야. 너 줄게 이러고 또 대모산 새끼는 아이 그거 뭐 회장님 저는 오대호가 좋아요. 뭐 그게 원칙 아님. 야 이 새끼야 생소들 하지마. 두 번째 대모산 너 두 박사 고발했어? 내가 오늘 백성씨 그 저 그 뭐냐 댓글 보니까 생쇼하지마. 경찰관 저 경찰서 가서 강동 경찰서 가서 어? 저 뭐 틀면서 그 저 저 데모 저 백성식 씨 말이 맞아. 너 그 저 동킴 씨가 그거 뭐냐 이렇게 이렇게 뭐 어, 고발하라 그러고 뭐 고성에 가서 데모하라 그러니까 너 좀 아주 생쇼하는 거 아니야? 거짓말하는 거. 어? 증거 자료 제출 더 하라 그러니까 네가 좀 pending 된 거 아니야 씨발놈아. 네 성질에 씹새끼야. 그거 저 고발하라 그러면 고발장 넣었다고 이름 넣고 그, 그 이렇게 씨발 어, 족같은 차 앞에서 이렇게 보일 거 아니야. 이 씨발놈 뭐 렌트카 타고 다니면서 개새끼 리스탄지 손 많은 새끼 말이야. 어?
허하호.
후케이스 씨발놈아 자동차 타고 다녀 이 거지 새끼야. 쪽팔린 걸 알고 살아 이씨. 너 같은 유튜브 하는 놈이 한국에 누가 있냐? 어? 미친 새끼 말이야. 완전히 저 동포 저 저 미국 동포 영감님 한 꼬셔가지고 어? 그분 어디 놀 데 없으니까 회장님 욕 좀 해주세요. 지는 이제 싹 빠질라고요. 여기서가 못돼 이 병신 같은 족같은 새끼들아. 이 호르몬에 너희 엄마 월급물에 밥 말아 먹을 놈의 새끼들아.
그래.
아니 호르몬 같은 놈의 새끼들. 너희 엄마 씨발놈아 보직 찢어가지고 월급물에 밥 말아 먹어 이 개새끼들아. 이 씹새끼들아. 병신 족값 한다고. 아이고 으쌰 으쌰. 대모산 너 뭐 뭐 돼진다? 뭐 나를 갈아먹어? 한번 갈아먹어 믹사기로 이 씹새끼야. 어? 병신 새끼야. 아, 새끼 아주 생명하지. 너 같은 새끼는 세금이나 제대로 내고 살았냐 이 씨발놈아. 난 삼십오 년 세금 내가지고 소셜 연금 받고 살아. welfare 아닌 주위 사람들 똑바로 알고 씨발 씨부렁거려 이 개족같은 놈들아. 어? 어디 동탐 영감 그냥 디와이. 아 그거 말이야. 그 집은 내 거야. 대모산 너 가질래? 너 줄게 이러고 또 대모산 새끼는 아이 그거 뭐 회장님 저는 오대호가 좋아요. 뭐 그게 원칙 아님.
야, 이 새끼야, 생쇼들 하지 마. 두 번째, 대모산 너 도박사 고발했어? 내가 오늘 백성 씨씨 그 저 그 뭐냐 댓글 보니까 생쇼하지 마. 경찰관 저.